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인데요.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이랑 그리고 마이데이터 이쪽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개인정보보호법은 항상 늘 보면서 너무 어렵다, 이거 어떻게 다 해석을 하나 싶은 어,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이게 보호, 법 같은 거는 되게 잘 보시는 분들은 정말 이렇게 핵심만 이렇게 콕콕 집어서 보시지만 저는 좀 그런 타입은 아니어서 그런 뭐 전체를 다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개정된 것들 이런 것들 좀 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좀 중요하다고 느낀 게 우리가 이제 지금 공부를 다 하고 계시지만 곧 하시게 될, 이게 좀 공개 강의라 제가 이렇게 대놓고 말씀 못 드리지만 여기서 몇 문제를 물어보는데 그 중에서 세 번을 물어봤어요. 그, 그런 거라고 하면은 교수님들, 기술사님들이 다 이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다. 네. 어, 네네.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좀 중요하게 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몇 가지 슬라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구월부터 바뀌는 개인정보보호 자율보호 그리고 정책 제도입니다. 한 네 가지 정도 바뀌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전자신문이나 개보위 이런 데서 한 세 가지 정도 중요하다라고 해서 가져왔고요. 아, 슬라이드는 지금 핵심 키워드, 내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좀 핵심 키워드인 것 같은 것들 위 상단에 배치를 했고, 아래 연관 토픽은 이런 토픽 나왔을 때 내가 옆, 옆에 친구들, 뭐 이렇게 클라우드 나오면 클라우드 배포 모델 이런 친구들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같이 리-, 리마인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개인정보 처리 방침 평가제입니다. 제가 좀 최대한 추상화해서 그 요약을 해봤는데요. 이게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게 법 자체가 되게 주는 그런 위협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서 아, 이걸 어떻게 좀 쉽게 할 수 있을까라고 막 고민을 했었습니다. 저희가 실제로도 백삼십 회 때 그 법 관련 문제가 나오면 뭐 저 전속 요구권이나 자동 의사결의 철, 결정권 이런 것들 막상 시험장에서 봤, 볼 때는 야, 이거 어떡하냐, 얘가 이렇게 막막함이 큰데 실제로 답안지 보시면 어, 이거 별거 아니네 싶잖아요. 그래서 법도 약간 그런 기세로 나 이거, 나 이거 알고 있다, 별거 아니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정보 처리 방침 평가제 같은 경우는 정보 주체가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쉽게 확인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저 같은 사용자가 이 개인정보가 어떻게 사-, 사용되고 있어요? 이거 사용되는 거 내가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개인정보 보호 처리하시는 분들이 잘, 어, 운영을 하고 계신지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대상 같은 거랑 그리고 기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문제 내기가 대상이랑 기준이 좀 좋아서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보안에서 많이 쓰는 그런 기준들 있잖아요. 연간 매출액 천오백억 원에 일평균 백만 명, 그리고 민감 고유 식별 정보 오만 명, 그리고 이외에 좀 특이하다 싶었던 것들이 저는 완전 자동화, 에이아이를 처리하는 자동화 시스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아동 청소년 대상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디피알 화면은 항상 그 아동 청소년 대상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키워드로 연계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 평가 기준 같은 경우는 적정성, 가독성, 접근성, 적가접 이렇게 해서 그냥 그 두음으로만 쉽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개인정보 영향평가 제도 개선, 우리가 늘 너무 잘 준비하고 있는 개인정보보호법 삼십삼 조 맞나요? 네, 삼십삼 조. 그리고 그 절차들, 대상들, 오만, 오십만, 백만 그런 것들 다 챙겨가시지만 삼 단락에 어, 이거 이제 구월 십오일부터 개선된다. 어떻게 개선되냐? 미수행 시 삼천만 원 과태료. 얘는 그냥 삼삼삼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천만 원 이상 과태료. 그리고 전문 인력 자격 기준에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정보관리기술사 수행하면서 보는 정보보안기사, 아이에스엠에스피 심사원 이분들도 이제 평가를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영향평가 요약본 공개 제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향평가를 그 전문 인력분들, 영향, 영향평가 위원분들이 공개, 어, 요약으로 다 작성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각 공공기관 장분들이 이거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열람을 하느냐 아니냐 이런 거라서 개정 내용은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로만 간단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파일 등록제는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공공이나 내부적 업무 처리만을 하는 그런 개인정보 파일도 이제는 공개하세요 라는 겁니다. 뭐 개인정보보호법은 다들 워낙 잘 준비하고 계셔서 거기에 대해서 뭐 업데이트 되는 것들 이런 것도 잘 챙겨주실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전 회차에 나온 것들 전송요구권, 뭐 자동의사결정 처리권, 아이에스엠에스피, 안전성 확보 조치 기준 이런 것들 같이 연계해서 한번 서브노트에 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은 구월에 개정되는 거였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내, 아, 올해, 올해 삼월 십오일에 또 개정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또 개정이 되는데 안 그래도 많은데 일곱 가지나 개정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지금 이게 아무래도 법률이다 보니까 변호사분들이 한 네 가지 정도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게 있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공공기관의 개인정보보호 수준 평가를, 평가에 대한 기준 절차인데, 이거는 제가 따로 슬라이드로 빼놨고, 그리고 개인정보보호 책임자 지정 협의회, 이거는 씨피오, 너무너무 유명한 정보관리기술사 토픽이죠. 그래서 얘, 얘의 경우는 경력 삼 년 이상, 그리고 천오백억 원, 대량 개인정보 백만 명, 재학생 일만 명 이상 대, 대학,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공공시스템 운영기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정보보호 관련된 기준들은 뭔가 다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정보보호 공시나 뭐 아이에스엠에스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한 식구로 생각을 해놓으시면 나중에 이게 똑같이는 못 쓸다 할지라도 어쨌든 그 친구들 가져오면 되니까 이렇게 한 세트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어, 자동화된 결정에 대한 정보 주체 권리, 뭐 내 정보 쓰지 마세요라고 거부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간결하고 의미 있게 너희들이 어떻게 쓰는지 나한테 설명해줘 라고 설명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예외는 뭐 동의나 법률 규정 계약 이런 것도 있고, 손해배상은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이게 씨피오가 아무래도 친숙한 토픽이다 보니까 문제를 내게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뭐 씨소, 씨피오, 디피오 이 구분되는 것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중에 저는 좀 디피오랑 씨피오가 어떻게 다르지? 라고 좀 많이 고민, 그러니까 헷갈렸었는데, 이게 뭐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 씨피오의 경우는 우리 기업, 기업 내부의 C레벨 임원분들, 그런 분들이 어, 우리가 영업활동을 하는데 개인정보보호 규제 잘 해치지 않으면서 영업활동을 보조해줘, 협력해줘, 우리 이렇게 우리 팀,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디피오의 경우는 가디언, 수호자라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개인정보 보호 처리 체계를 잘 하고 있는지 이게 한 제삼자적 관점으로 평가를 해봐, 감시를 해봐, 이런 사항입니다. 그래서 씨피오는 C레벨의 임원들이 많이 하신다면 디피오는 우리 뭐 차부장급 그런 인사분들도 하실 수 있다. 그리고 특히나 감시자이기 때문에 제삼자 외탁, 그리고 외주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디피오는 우리 지디피알에서 명시를 하고, 씨피오는 우리 개인정보보호법 삼십일 조 이렇게 국내, 국외 나뉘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우리가 기술사 시험에서 비교를 뚜렷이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공공기관 개인정보 보호 수준 평가인데요. 이게 이제 개정이 된다고는 하는데 지금은 공공기관 개인정보 보호 수준 진단이라는 이름으로 갖고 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딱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게 법조항이잖아요. 십일 조 이 항 이렇게 딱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이게 아무래도 평가를 하는 거다 보니까 지표가 중요할 것 같아서 정량적인 지표인 우리 자체 진단 지표, 그리고 어, 심층 진단인 정성 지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욕심이 난다라고 하시면 여기 세 가지, 이 세 가지까지 가져가시면 조금 더 답안이 뚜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경 사항은 지금도 하고 있지만 우리가 개인정보 중점관리 업무가 심층적으로 진단하는 비중을 원래는 한 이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한 두 배 정도 확장을 하는 거죠. 아, 네. 그리고 어, 접근 권한 관리나 접속 기록 점검이 지금은, 어, 지금보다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거기에 대한 배점도 확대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사회적인 이슈들을 아무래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뭐 신당역에서 나 있었던 그런 살인사건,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어쨌든 공공기관에서 개인정보 안전 의무가 조금 소홀했기 때문에 생기지 않았나 싶어서 이런 사회적 피해가 발생하다면 십 점 감점하겠다, 이런 변경사항 때문에 이거를 이 삼월 십오일에, 올해 삼월 십오일에 또 개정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차는 이 지표랑 뭐 평가하는 것 분석 이렇게 등급까지 그냥 노멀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개인정보의 안전성 확보 조치 기준 개정인데요. 얘는 저희가 지난 시험에 사 교시 이 번으로 나왔죠. 이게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할 때 아, 얘가 나오겠다 나오겠다 싶었는데 한 depth 더 들어가서 이거는 진짜 아, 공부하는 사람 아니고 어떻게 써? 싶을 정도로 좀 깊게 나와서 한 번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그 암호 조치, 뭐 내부 계획 이런 것 외에도 공공 시스템, 아무래도 우리가 기술사 시험을 하다 보면 공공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공공 시스템에 대해서 많이 묻더라고요. 그래서 공공 시스템 운영기관에 대한 안전성 확보 조치 주요 내용 같은 경우 물어볼 경우 일곱 가지. 이렇게 좀 노멀하게 보이긴 하지만 우리가 키워드 같은 것들, 뭐 내부 관리 계획, 접근 권한 부여, 접속 기록, 뭐 공공 시스템 운영 협의회 이런 것들 넣어주면 이 사람 좀 알고 있구나 라고 좀 어, 그런 뉘앙스를 풍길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이걸, 이거 여기서 세 가지 물어봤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이거였거든요. 이거는 솔직히 준비를 안 하고서는 대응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 충분히 우리 필기시험에도 나올 수 있겠다 싶어서 여기 백만 명, 공통 유사 업무의 경우는 백만 명, 이백 명, 민감정보 처리 이렇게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항상 공공이라면 대국민 서비스, 행정민원 업무 이렇게 어, 공공스러운 키워드, 그리고 하나만 운영하는 시스템이라면 주민등록정보 가져가는지, 그리고 총 사업비 백억 원인지 이런 그 정보보호 관련된 기준 친구들 같이 연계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외는 뭐 이거는 충분히 글짓기 가능하실 것 같아서 체계적인 거 없고 내부적하고 그리고 유출 가능성 적다. 이거는 그냥 간글로만 싹 빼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개인정보보호법을 열심히 개정하고 많은 공공기관들에서 하고 있는데, 그럼 이거를 우리가 기술로 또 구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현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로드맵을 개보위에서 또 이렇게 큰 그림으로 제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데이터가 돈이 되는 시대니까 데이터 경제를 가속화해서 우리 사람들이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돈을 좀 많이 창출해서 우리가 신규 비즈니스 창출하고 뭐 나라도 이렇게 부강해지고 하려면 이 사람들이, 우리 주체들이 좀 아, 여기 이제 좀 믿을만하고 나의 그 소중한 개인정보를 믿고 맡기고 내가 돈을 좀 벌 수 있겠다, 이런 흐름이 있어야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개인정보 보호성 중요성도 증가하니 결국에는 보호도 잘하고 활용도 잘하자, 그 적절한 trade off 지점을 찾자라는 것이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이드를 보다가 우리 기술사 시험에서 너무 좋아하는 비교, 되게 애매한 개념에 대한 비교랑 예쁜 그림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정보보안 기술이랑 개인정보보호 기술, 활용 기술에 대한 비교는 저는 이쪽 업무를 하-, 아직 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잘하시는 분들 잘하시겠지만 이거를 그냥 시험에서 냈을 때 어, 내가 이거 잘할 수 있을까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뭐 정보보안 기술은, 보호기술은 아이씨티 인프라, 그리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기무가 이쪽으로 빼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정보 보호 활용 기술은 아무래도 데이터다 보니 수집부터 파기까지의 그 흐름, 그리고 정보 주체를 궁극적으로 보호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머릿속에 있는 그 개인정보 보호 업데이트들, 그런 사항들이 결국에는 이 전략과 추진 방향과 맞습니다. 그리고 추진 방향 보시면 이렇게 개인정보 수집 방지, 동의 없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자기 결정권을 보장하는 기술들, 그리고 생애주기, 개인정보 보호 수집부터 파기까지 잘 하는지, 온오프라인 아우르는지, 그리고 가명처리, 가명처리, 가명처리 중요하죠. 가명처리랑 그리고 빅데이터나 에이아이 이런 거에서 우리가 개인정보 무조건 들어가는데 이거 어떻게 보호하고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보안 도메인 가면 그 개인정보 보호 강화 기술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게 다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그냥 이렇게 시간이 없을 때는 이렇게 수집부터 파기까지 절차 쫙 할 수 있지만 조금 더 뾰족, 뾰족해 보이려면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암호화 기술들, 그리고 뭐 동형암호나 간 이런 것들 이런 데서 잘 적어주시면 좀 더 있어 보이는 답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로드맵 중에 거의 한 이삼십 가지 과제가 엄청 많이 제시를 해주셨어요. 그 중에 제가 어, 중요도 상위라고 하는 것 줄 중에서 한 top 사 정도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우리 정보 주체의 온라인 활동 기록 통제 기술에 대한 검, 검증입니다. 그 그림이 예뻐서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정보 주체가 웹이나 모바일로 나의 위치, 쿠키 정보 이런 걸 흘려보내면 이거를 신뢰할 수 있는 금융기관한테는 어 이거 승인, 어, 내가 이거 쓰는 거를 추적하세요, 승인, 또는 아 이제 더 이상 그만하세요, 중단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공격자, 이렇게 악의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추적하지 마세요 라고 자동으로 차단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화형 텍스트 데이터에서 개인정보 탐지하는 기술들, 뭐 챗봇이나 엘엘엠 이런 거 너무 많이들 쓰고 있잖아요. 너무나 지금 핫한 토픽이긴 한데 이거를 개인정보를 어떻게 탐지하고 보호할 것, 보호할 것인가. 텍스트 데이터 무조건 비정형인데 비정형 안에서 우리가 그럼 에이아이 기반으로 어떻게 뽑아내고 비정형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를 어떻게 분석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기술적인 검증은 방법론, dataset 표준으로 만들어서 여기서만 놓으세요 라고 딱 어, 보안적으로 검증을 해주겠다라는 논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데이터에서 개인정보 탐지, 동인객체 연결 분석하는 기술. 우리가 그 업데이트된 개인정보 보호에서도 뭐 이동형 씨씨티비, 영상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또 좀 자세히 나오긴 했는데, 이미지나 영상 정보, 우리가 뭐 어, 주민등록증, 여권 이런 거 보면 내 얼굴 있고 뭐 이렇게 여권 번호 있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쨌든 나의 소중한 개인정보인데 그럼 이거를 주체별로 너는 이거 다 봐, 너는 이거 다 보지 마 이렇게 구분해서 볼 수가 있게 하려면 그런 정보들을 다 파편화해서 다 나눠, 나눠주고 실시간으로 결합해서 이때는 어, 이분은, 아, 이 기관은 조금만 보세요. 이 기관은 많이 보세요. 이렇게 탈중앙한, 탈중앙화된 분산 파일 관리 플랫폼에서 기술을 개발해서 우리가 알앤디 로드맵을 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transaction 데이터, 가명 처리, 익명 처리 기술. 그 저는 좀 표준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아이에스 이공팔팔구 이런 것들 딱 적어주면 그 안에 있는 기술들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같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문제가 뭐 이렇게 개인정보 보호 활용 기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전략 구체해봐라, 거기에 대해서 뭐, 뭐 과제들, 비전 그런 것들 써봐라 했을 때 충분히 갖다 쓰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